Vllo 앱의 회사를 갑니다. 센트인배 <laughs> 진짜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저는 진짜. Vllo 회사도 구경하고 재밌었습니다. 나름. 그 같은 경우는 그 Vllo 앱을 이용할 때 짠! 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않냐가 센트인배입니다. 저는 오늘 비모소프트라고 Vllo 앱의 회사를 갑니다. 거기를 오늘 왜 가냐면 Vllo 앱을 사용하는 유저들의 대면 인터뷰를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뭐 블로의 개선 사항 등 Vllo 앱에 바라는 점 등 만나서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비모소프트가 또 안양에 있어요. 지금 저희 사는 동네에서 한 시간 좀 넘게 걸리는데 오늘 가서 한번 블로를 사랑하는 저희 입장을 한번 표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로의 개선 사항을 적은 것도 있고 앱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앞으로 Vllo 앱에 바라는 점을 정리해서 오늘 가서 인터뷰하면서 얘기할 예정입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오늘 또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처음 가는 길은 이렇게 카카오 앱 있잖아요. 카카오 맵을 이용하면은 교통편이랑 그 현재 내가 위치에 어떻게 이동하고 있고 이걸 다 보여주기 때문에 길 찾기가 되게 쉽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 주변은 이렇게 산업단지인 것 같아요. 저기 아트뷰라고 보이는 건물에 육 층에 비모소프트가 있습니다. 도착, 도착했습니다. 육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이런 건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아, 이런 인터뷰요?
네.
아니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네.
처음이세요?
저기 센트인배 <laughs>
이천십오 년부터 블로라는 어플을 만들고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직원 총 열네 명이 같이 한 팀으로 블로를 만들었어요.
음. 일단은 보통 이제 아이패드, 예, 예, 오늘도 이거 Vllo 반해서 제가 <laughs> 좀 적어온 거예요.
어디가 적으세요?
<laughs> 블로가 좋아져야지 제가 이제 편집하기가 더 수월해지니까.
촬영은 뭘로 하세요?
촬영은 보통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장비가 오즈모 포켓하고 또 지금 이거 액션 카메라 오즈모 액션하고 그다음에 아이폰 위주로 이렇게 그냥 간단한 카메라로 촬영할 수 있는 그 휴대하는 거 되게 좋아가지고 근데 하다 보면 진짜 자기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아, 이 샘플 영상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콘텐츠마다 제가 이제 아, 이거는 좀 투자를 많이 해야겠다는 그런 콘텐츠가 있어요.
음,
그런 거는 좀, 좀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고, 아닌 거는 그냥 빨리빨리 하는 것도 있고.
음. 그러면 만약에 이 영상에 그냥 바로 오디오를 넣었을 때 자동으로 이제 싱크가 맞춰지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아, 그러면 좋죠.
네. 네. <laughs>
그러면 좋죠. 아, 그거 생각 못, 그 말씀 안 하셨어요.
아니요.
지금 제가 이제 채널 두 개 운영하고 있는데, 센트인배 그 채널이 Mini and Smart 아이티 블로거라고 해서 작고 휴대하기 좋은 그런 전자기기나 영상, 카메라 같은 거를 리뷰하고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제가 활용해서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아, 아, 그래서 블로그에 되게 자세, 자세하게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고
네네네. 어떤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고 해서 이제 블로그를 아, 이럴 때는 이런, 이런 카메라가 좋다라는 식으로 해서 리뷰를 하는, 네. <laughs> 너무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말씀을 이렇게.
그래서 이거 진짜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저는 진짜.
아.
인터뷰를 다 마치고 지금 저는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Vllo 회사 너무 좋네요. 앞으로 블로가 더 많이 발전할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드네요. 이거는 웹지가 두 시간이야. 시로 맛은 있네. 저는 지금 카페 왔어요. Vllo 회사도 구경하고 재밌었습니다, 나름. 그리고 그거 아세요, 여러분? 그 Vllo 앱을 이용할 때 와이파이나 데이터 통신을 이용하지 않아도 어, Vllo 앱은 편집을 하고 렌더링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혀 데이터를 쓰지를 않는데요. 그런 통신이 없는 그런 환경에서도 얼마든지 쉽게 촬영할 수 있는 장점이 또 있네요. 만약에 그냥 아이클라우드 같은 걸 이용해서 뭐 영상을 불러오거나 그렇다고 하면은 그럴 때는 데이터를 이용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모르는 곳에 갈 때는 저는 카카오맵을 주로 사용하는데, 출발지와 도착지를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어떤 곳, 교통편으로 어떻게 이동해야 되는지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버스를 탈 때, 타야 되는지, 뭐 지하철을 이용해야 되는지, 어디서 환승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 도보로 이동할 때도 이게 지피에스로 따라가면서 방향을 잡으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외지에 있을 때는 항상 카카오맵을 이용하면서 잘 다니고 있어요. 이 뚜벅이들한테는 이런 카카오맵이 또 되게 좋죠.
이제부터 저는 편집을 좀 하려고 해요. 브이로그 최근에 찍은 게 있어가지고 가로수길 편 브이로그 촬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Baby, now
저는 이제 또 편집의 늪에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please let me love you much. Come on, come on with me, baby. Oh, oh, never ever leave without me. Oh, oh, baby, now let me warm you up. Oh, baby, please let me love you much. Baby, baby, don't be cold. I will warm you. Every day I reach your skin as a heart, baby.